디에이치자이개포상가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디에이치자이개포 단지 내 상가 분양가와 분양 일정이 공개되었어요. 단지 내 독점 1996세대와 인근 약 10,000여 세대 배후단지 등 희소가치가 높은 상가인데요. 주거시설뿐 아니라 학교 등 교육시설이 있어서 복합상권으로 주 7일 상권이 가능합니다. 디에이치자이개포상가 분양 신청은 7월 15일과 16일 이틀에 나누어 이루어지는데 다구좌 우선 신청을 받아요. 그래서 7월 15일에 다구좌 하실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고, 7월 16일에는 한 호실만 신청할 경우는 15일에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당첨이 되셨는데 포기할 경우는 1천만 원에 대한 환급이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공급 방법은 동호수별 내정가 공개 후에 계좌 입금 분양 방식이에요. 그래서 다점포 우선순위 방식이기 때문에 연속해서 신청 시 우선합니다. 일반 신청자는 조금 기회가 조금 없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궁금하신 대출은 등기 전에는 4, 50% 가능하고요. 등기 이후는 추가 대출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층은 저희가 5개 동에 1, 2층으로 가는데, 층은 공부상 등기 층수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래요.